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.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. 당신들 가운데 있는 이방 신들을 내버리고 마음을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바치십시오. 여호수아 24장 23절 말씀. 일찍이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. 아버지의 품속에 계신 외아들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려주셨다. 요한복음 1장 18절 말씀. 그리스도시여, 주님의 빛은 우리의 어두운 그림자를 밝히오니 그 어두움이 우리에게 미치지 않게 하옵소서. 그리스도시여, 주님의 빛은 이 땅을 찬란하게 비추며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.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. 아우구스티누스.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.